Good morning 이렇게 문자를 보내.
Yeah.
너에게 빠진 것 같아 위험해.
Woo! 어젯밤에 내가 했던 얘기 전부 다 기억나진 않겠지. 우리만 가면 다들 준비를 하던 가게. 너와 나 둘만 남은 다음에 노래처럼 내게 노래처럼 내가 촌스럽고 어설프게 털어놨잖아
어머님 안녕하세요. 어머니 안녕하세요. 산행 힘드신데 주스 하나 드시고 가세요. 그냥 공짜로 드리는 거예요.
네.
고백.
네.
Uh-huh.
저희가 이번에 서울에서 주스가 나왔는데
분명히 기억나는 얼굴
어머님들 오실 줄 알고 제가 딱 준비해놨습니다.
완전 과일만 갈아
예.
조명 때문에
넣은 거예요. 과일 백 퍼센트라서.
네.
혼자만의
홍보차예요?
네.
착각은 아니라고 믿어.
근데 값, 좋긴 있던데 값이 비싸가지고 잘
Morning 이렇게 문자를 보내.
네, 그리고 이게 저희가 낮은 값으로 파는 게 아니라 프리미엄 주스라고 되게 비싼 값으로 노리,
너에게
Uh,
그냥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대상.
빠진 것 같아 위험해.
I'm in danger now.
어, 굳이 답장은 안 해도 좋아.
음, 음, 음.
지금 이 느낌을 느끼 전에 꼭 전하고파.
화이팅!
아, 아, 감사합니다.
화이팅! Good, good morning, hope you have a good, good morning, hope you have a
Hope you have a
하나, 둘, 셋.
morning.
I hope you have a
서울우유 화이팅!
네.
Good, good morning.
우유 맛있는 착한 상 화이팅!
화이팅, 감사합니다.
좋은 아침이야. 참 신기한 일이야. 분명히 귀가 시간은 자정이 훨씬 지난 후였지. 근데 이렇게 가뿐 이 하루를 시작하다니. 아마 내 맘이 고백할까 말까 그동안 참 많이 괴로웠나 봐.
화이팅!
이제 대답만 기다릴래.
아, 감사합니다.
너무 늦진 않길 바래.
너무 서두르진 않아도 돼.
Yeah. 해지기 전에만 전에만
너의 맘이 편할 때 대답해주면 돼.
Oh,
Good morning 이렇게 문자를 보내.
좋은 아침이야.
너에게 빠진 것 같아 위험해.
Uh, yeah. I'm in danger now.
어, 굳이 답장.